자, 칙 씻고 있습니다. 칙. 그렇죠, 칙. 자, 칙은 이게, 이게 지금 칙 다리는 건데, 아, 이런 칙은 진짜, 어우, 이게 씻는 작업이 일이에요. 칙은 이게 이제 요런, 요런 사이에, 요런 홈에, 요런 홈에 돌이 많이 박혀 있어 가지고 그걸 깨끗이 씻어야 되기 때문에 씻는 작업이 굉장히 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면, 자, 이제 이거를 씻어서 아, 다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아, 여기다가 이제 불려서 수돗물을 저기서 틀어서 이제 흘려보내면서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씻어야 돼요. 끝!